여러분도 큐티하세요.
하나님의 근심이 아닌 화평하고 충성된 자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세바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 두루 다녀서 아벨과 벧마아가와 베림 온 땅에 이르니 그 무리도 다 모여 그를 따릅니다. 그들이 언덕 위에 토성을 쌓으니 요압과 함께한 모든 백성들이 성벽을 쳐서 헐고자 하더니 그 성읍에서 지혜로운 여인 한 사람이 외쳐 이르되 이리로 가까이 오라 내가 네게 말하려 하노라 하니 옛 사람들이 흔히 말하기를 물을 것이 있으면 아벨로 가서 물으라 말을 하며 문제가 있으면 그곳에서 묻고 해결하였음을 말합니다. 그리고 나는 이스라엘의 화평하고 충성된 자 중 하나이거늘 당신이 이스라엘 가운데 어머니 같은 성을 멸하는 것은 옳지 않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여호와의 기업을 삼키고자 하는 행위임을 말합니다. 요압이 결단코 그렇게 하지 아니함을 말하면서 우리는 세바의 머리만 요구한다고 말합니다. 이에 여인이 그의 지혜를 가지고 모든 백성에게 나아가매 세바의 머리를 베어 요압 앞에 던지니 요압은 예루살렘으로 돌아갑니다. 요압이 이스라엘 온 군대의 지휘관이 되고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그렛과 블렛 사람의 지휘관이 되고 아도람은 감역관이 되고 아힐룻의 아들 여호사밧은 사관이 되고 스와는 서기관이 되고 사독과 아비아달은 제사장이 되고 야일 사람 이라는 다윗의 대신이 됩니다. 아벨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 지혜의 도시라고 여겨졌습니다. 그러니 아벨을 공격한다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혜를 빼앗는 것이니 어머니 같은 성읍 여호와의 기업을 파괴해서는 안 된다고 여인은 말합니다. 다시 말해 아벨을 파괴한다는 것은 여호와의 율법을 어기는 행위임을 말합니다. 세바는 단순히 다윗의 반역자가 아닌 하나님이 다윗을 통해 대리 통치하셨던 이스라엘을 빼앗는 악행을 저지른 것이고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역사를 방해하는 악한 세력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반드시 무너뜨려야 할 사단의 세력이었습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악은 반드시 심판받음을 보이신 하나님, 택한 자를 보호하시고 지키시는 하나님, 이 세상에 하나님의 진노를 막을 자가 필요함을 알게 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기업을 보호할 사람을 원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파괴자 요압에 의해 무너질 수밖에 없었던 어머니의 성 여호와의 기업 아벨은 지혜로운 여인의 등장으로 무너지지 않습니다. 지혜로운 여인의 설득은 요압의 삶을 평가하는 외침이 됩니다. 요압은 자신의 안위와 평화를 위해서라면 누구든 살해하는 죽음의 사신이었습니다. 그는 여호와의 말씀과는 상관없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자신의 목적을 이루는 데만 집중하였습니다. 하지만 감사하게도 한 지혜로운 여인의 설득으로 인해 죄 없는 백성들은 생명을 보존하고 반역자 세바만 죽게 됩니다.
세상은 자신의 목을 챙기려고 자신의 욕망에 취해 살아가지만 하나님의 백성된 성도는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완성하기 위해 하나님께 충성됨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내 삶의 문제 해결을 칼이 아닌 평화와 섬김, 사랑으로 해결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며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고 정의와 공의, 진실함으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칼로 사는 인생이 아닌 은혜로 사는 인생, 하나님의 근심이 되는 인생이 아닌 충성된 삶 살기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